그러면 제가 저기 나이가 좀 더 있으니까 연경아 이렇게 해도 될까요?
네. 그거는 조금, 예, 그거는 아무래도, 그거는 조금, 예, 참아주시고, 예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제 저 네네. 이제 지금은 또 감독님으로 활약 중이시잖아요. 네. 그래서 혹시 영화 보셨을까요?
네네, 봤습니다. 시사회 때 봐가지고, 네.
아, 시사회 때 보셨어요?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고 이 자리에 어떻게 나와주시게 된 건지도 사실 너무 궁금해요.
네. 사실 제가 GV 맞죠?
예, GV라고.
GV라고 하는 거죠? 예, GV를 하이큐가 나왔을 때, 그 극장판으로 나왔을 때, 그거를 관해서 이제 뭐 얘기하고 이게 해서 뭐 GV 뭐 그래서 그때 한 번 이제 경험이 있었다가 이제 려원 언니가 이제 갑자기 연락을 해가지고 너 GV 우리 좀 같이 해주면 안 되겠냐고 해가지고 제가요?
예.
배우분들이 <laughs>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제발 와달라고 이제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, 네, 그럼 도움이 된다고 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예, 오늘 오게 됐어요.
큰 도움 됐어요. 큰 도움.
네.
여기 보세요. 저 벌써 이렇게 플랜카드 김연경 이목구비 내 미래보다 밝다. 이렇게 팬들이 와주셨어요.